네, 안녕하세요. 슈퍼동학개미 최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금양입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12월 23일자 이 주가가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고 내려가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 것인가, 이 두 가지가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첫 번째, 12월 20일 장 마감 기준 시간의 단위가 24,650원입니다. 이 주가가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 힘을 입어서 상승할 경우 1차 목표가를 25,900원을 잡았고, 여기를 장악하는 순간 2차와 3차 목표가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즉 현재 구간은 신규 매수 타점인과 동시에 물을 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재 1시간 봉상 삼각수렴 조정 구간으로서 2만원부터 22,400원까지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인지하시고 장을 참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빠르게 엘리어트 파동이론, 상승이론과 하락이론, 확장 채널 공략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관의 분석과 더 나아가서 외인의 분석으로서 이 목표가를 왜 갈 수밖에 없는가 추가적으로 오늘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제 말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금양의 대외비 투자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 보고서를 선착순으로 받아보시거나 아니면 제 개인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금양에 대해서 매일같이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를 확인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주가는 대응이라고 했죠. 보시게 되면 금양의 주가는 자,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최박사의 노하우를 가미해서 분석했습니다. 두 번째, 금양 가격대별 대응이 있는데 특히 수익 구간과 물타기 구간, 손절 구간을 정확하게 명시했고 2만원, 4만원, 8만원, 13만원, 그 다음에 18만원 이 구간마다 5가지의 대응과 수익, 손절이 각각 다릅니다. 그래서 각각 이 구간에 해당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이거를 참고하셔가지고 매수하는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이 목표가는 세력의 평균 단가와 기관과 외인의 평균 단가, 개미의 평균 단가를 종합적인 움직임으로 프로그램으로 예측하였고 목표가를 면밀하게 분석하였습니다. 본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내가 이 보고서를 선착순으로 받거나 아니면 소통방에 들어와서 즉각 즉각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4010-3663 또는 핸드폰을 보신 분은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파란색 링크가 나올 겁니다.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번호가 나오는데 안 나오신 분은 직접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두 글자 금양이라 문자 주시고 1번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소통방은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 내가 선착순 안에 들었다면 이 보고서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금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은 제가 바로 확인 처리해서 자, 채널 수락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거짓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문자 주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모든 주가는 세력이 매집이 끝나게 되면 다섯 가지의 파동으로 올라갑니다. 마찬가지 똑같이 올라갔죠. 조정을 받는데 A는 3개로 떨어집니다. 하나, 둘, 셋이 나왔죠. B는 3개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C는 5가지로 떨어지는데 특이점이 이 구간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어떤 특이점이냐? 외인의 동향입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금양을 움직이는 주체는 다른 게 아닙니다. 국내 세력이 아닙니다. 외인입니다. 특히 외인 중에서도 다양한 게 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자, 메릴 린치가 있고 모건 스탠리가 있습니다. 왜 그들이 갑자기 저점에서 매수라고 여기에 있는 블록딜 물량을 청산시키면서 매수세를 붙고 있을까요? 지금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은 자, 메릴 린치와 모건이 매집을 할 때 같이 매집을 해서 반등 때 평균 단가를 낮춰가지고 털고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있던 물량 230만 주 블록딜을 왜 도대체 외국인들이 잡았을까요? 왜 JP모건이 물량을 던지면서까지 왜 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할까요? 자, 그것은 이제 금양이 펀더멘탈적으로서 이제 신뢰를 찾아가고 있죠. 자, 우리가 기장공장과 더불어서 2170 배터리 관련 계약이 튀어나오고 있고 4695 배터리 관련해서 계약이 계속해서 튀어나옵니다. 이제 몽골 광산도 시찰단이 가서 호재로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러면 금양이 펀더멘탈적으로 올라가려면 단 하나입니다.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국내 세력만으로는 절대로 이 거대한 이 금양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자, 현재 이 하단권에서 이 메릴린치가 180만 주나 들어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있던 이 블록들이 230만 주입니다. 현재 메릴린치가 180만 주다 되는 이 물량을 잡았다는 것은 다음에 빅 이벤트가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섯 가지 파동으로서 카운팅되고 있고 이 주가는 기본적으로 4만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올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그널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되며 세력과 같이 탈출해야 됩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자, JP모건 로리 라이츠 회장이 9일날 왔었습니다. 조용하게 부산에 왔었고 딱히 뭘 별다른 이야기가 없습니다. 뉴스거리가 없었죠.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지금 중요한 것은 신디케이터 물량을 넘기려는 거와 관련해서 모종의 아마 협의가 있지 않았나라고 제가 조심스럽게 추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닐 수 있지만 JP모건 입장에선 그렇습니다. 당연히 기관, 자, 외인이기 때문에 주가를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죠. 당연히 OTC 마켓에 넘기려면 장내에 매수하고 580만 주를 매수하고 그 다음에 예탁 결정 맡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신디케이터한테 자, 물량을 넘기고 국제 사모펀드가 이것을 OTC 마켓에 거래하는 이런 아주 복잡한 구조로서 현재 지금 금양에 대해서 이 JP모건과 대형 이런 외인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계산기 두드려 봤는데 이 JP모건 좀 대형 이제 외인들 같은 경우 평균 단가가 이 38,000원입니다. 38,000원.
그런데 주가를 더 낮출 수도 있겠죠. 이 평균 단가를 낮출 수도 있습니다. 계속 지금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고, 그러면 애들 입장에서 평균 단가를 3만원, 4만원을 맞춘 다음에 플러스 100%를 먹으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어떻습니까? 주가가 3만원의 평균 단가다, 4만원이다. 그러면은 6만원, 8만원까지는 끌고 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재료가 이미 2170 배터리와 469 배터리, 리튬 배터리가 이미 재료로서 기반이 돼 있는데 외인들 입장에서는 뭐가 두렵겠습니까? 이제 자금만 투입하고 개미들 물량을 먹은 다음에 올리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C의 우파동이 나왔는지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고점이 여기죠. 자, 블록들이 많이 있던 데죠. 하나, 둘, 3파가 연장, 셋, 넷, 다섯. 이렇게 채널 형태로 갔습니다. 결국에는 이 채널을 뚫게 되면 주가는 이 높이 길이만 올라가기 때문에 무난하게 저는 여기 라인까지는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가격은 4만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를 자 일봉에서 1시간 봉으로 분석했더니 자 다 답이 나오죠. 주가는 어떻게 움직인다? 다섯 가지로 움직이더라. 바닥을 찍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조정 파동이 나오는데 자 짧게 여기 A가 나오고 B가 나오고 C가 진행 중입니다. 근데 C가 현재 어떻게 나왔죠? 현재 이렇게 복합 조정으로서 삼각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가장 긴 길이만큼 올라가면 대칭만큼 올라가고 내려가면 대칭만큼 빠집니다. 그래서 자 보시게 되면 자 여기입니다. 자 그어보세요. 그어보세요. 삼각형이 나왔죠? 그런데 깼습니다. 가장 긴 길이만큼 대칭으로 빠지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빠지는 게 맞습니다. 그 가격은 현재 시간의 단위가 기준 24,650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 적어놨지만 현재는 WXY 복합조정 수렴 단계로서 이게 지금 깨졌기 때문에 내려간 게 맞다라고 제가 저번 방송 때도 언급했고 소통방에도 수십 번 언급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건강한 조정이란 무엇인가? 그 가격은 24,000원부터 22,400원을 말합니다. 주가는 여기까지 낙폭이 있을 수 있지만 전혀 걱정할 단계가 아닙니다. 자, 기관과 외인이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걔들도 탈출하려면 평균 단가를 낮춰야 됩니다. 당연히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고 우리는 이것을 이용해서 탈출하려고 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자 12월 23일자에 주가가 반등했을 경우 저는 1차 목표가를 얼마를 잡았습니까? 25,900원으로 잡았습니다. 자, 단타거리 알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2차와 3차를 자동으로 갈 수밖에 없다. 왜 갈 수밖에 없는가? 일반적으로 주가는 다섯 가지 파동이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1, 2, 3, 1, 2, 3, 1, 2, 3, 4, 5. 이렇게 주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찾으면 되겠습니다. 다섯 가지 찾습니다. 여기가 1파동이죠. 주가 조정을 받습니다. 현재 조정받는 겁니다.
최대 내려가 봤자 저는 22,400원 라인으로 보이고 있고 주가는 반등을 하는데 이 길이를 맨 처음 100으로 봅니다. 조정이 끝나면은 최소 161.8%로 올라갑니다. 그 가격이 어디냐? 저는 대략, 자, 저도 지금 보고서를 보고 있거든요. 여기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더 올라가면은 저는 이게 4만원 조금 아래인데요. 여기가 2차 목표가고 3차 목표가입니다. 이것은 제가 소통방에 적어놨으니 소통방 전용입니다. 돈을 받지 않고 무료로 공개하지만 구독자만 공개하니 어쩔 수 없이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현명한 투자자라면은 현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여기 쓸어 담으라 그랬죠? 2만원이 2만원 내려갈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마라. 여기는 절호의 저점 매수 구간이다. 대한민국 최초로 맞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랑스럽게 여기 적어 놓은 겁니다. 보세요. 대한민국 저점 4만원대 제가 반등한다 했고 그 원리 설명합니다. 6만원까지 올라간다 했거든요. 근데 62,000원까지 올라갔죠. 그 다음 제가 4만원이 깨지면은 2만원까지 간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꽤 짭짤하게 챙겨드렸고 많은 분들이 탈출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원리는 간단합니다. 조정을 자, 1, 2, 3 A로 받을 때 맨 처음에 4파동에서 멈춥니다. 그 다음에 B가 나오고 C파동으로 나오는데 이 4파동에서 멈추지 않으면 자, 4만원이죠. 4가 깨지면 2까지 간다 했습니다. 2파동까지. 그래서 맞은 거예요. 이 이야기는 제가 3월 달부터 했던 겁니다. 3월 27일 날 제 방송 때부터 주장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정확한 분석을 들으세요. 제 목소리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물량 지표를 보게 되면은 현재 장악해야 될 게 여기죠. 그런데 여기를 한번 찔렀습니다. 그렇죠. 여기 지금 소화하고 있죠. 소화하다 빠진 겁니다. 그래서 다음 타겟은 여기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맞죠? 그 다음은 여기는 무주공산입니다. 이제 기관과 외인들이 매집이 끝나면은 폭등 랠리 이어갈 텐데 우리는 그때 현명하게 탈출하거나 수익권 나와야 됩니다. 누군가 이것을 정확한 분석으로 리더가 되어서 이끌어줘야 됩니다. 자, 주주 여러분, 제가 지금 뭐 했습니까? 여러분들께 가장 쉽게 설명했습니다. 자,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대응 어떻게, 이거 3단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혼자서 이거 하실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내가 정답지를 알고 있어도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내가 만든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각각 그릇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10억을 넣어도 편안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100만 원만 넣어도 부들부들 떠는 사람이 있습니다. 플러스 1%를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플러스 100%를 견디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릇이 다른데 어떻게 스스로 대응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라면 더욱더 갈팡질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여러분의 손을 꽉 쥐어주면서 이 목표가까지 이끌어줘야 됩니다.
그게 단타가 됐건 중장기 스윙이 됐건 원금 회복이 되었건 수익이었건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그 목표가까지 기술적 분석으로 근거를 바탕으로 끌고 가줘야 됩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이 필수죠. 제가 이 금양 여러분의 리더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분석은 제가 할 테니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자, 제 소통방은 무료입니다. 오셔가지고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돈 받는 거 아닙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매일같이 금양 대응해드리고 있고 목표가도 바로 볼 수 있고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자, 정말 제가 목표가를 가렸는데, 자, 정말 이게 진짜일까요? 자, 12월 21일자 두산 에너빌리티 대응 전략입니다. 보세요, 지금 적어놨죠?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구조가 저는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도 적어놨네요. 또 뭐가 있을까요? 대한조선 적어놨네요. 이게 거짓말입니까 지금? 여러분들 간절한 거 제가 누구보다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금 해보고 싶지 않나요? 수익이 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줬더니 이런 대응 전략을 받았습니까? 매수가 알려줄게요. 매도가 알려줄게요. 뭐 알려줄게 해놓고 문자 줬더니 이런 대응들 받았습니까? 쥐뿔이나 씨, 안 줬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여러분 한두 번 속아요. 저는 정말로 이렇게 대응시켜 드립니다. 거짓말이 아니에요. 지금 몇 분이 보신 줄 아세요? 지금 새벽이라 그렇습니다. 보세요. 지금 200분이 넘게 보세요. 지금 최소. 방인원 몇 명입니까? 538분입니다. 보세요. 지금 대원전선도 있네요. 자, 보세요. 지금 거짓말입니까 이게? 여러분들께 필요한 거는 다 여기 있습니다. 돈을 받지 않습니다. 무료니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근데 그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은, 자, 핸드폰 보신 분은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럼 파란색 링크가 나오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문자가 연결됩니다. 안 나오신 분은 자, 직접 입력하시면 되고 문자로 두 글자 금양이라 문자 보내주세요. 그 다음에 1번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1분만 용기를 내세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다양한 종목을 분석하고 있고 적중이 꽤나 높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다양한 지금 여러분들 시초가도 있고 기법과 노하우, 질문방에다 비공개, 테마주까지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이 무료입니다. 제가 유튜브 세계에 있을 동안 만이라도 정확한 분석 들으시고 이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혜택은 자, 글로벌 시장과 수급, 시장 트렌드에 맞게끔 여러분들께 검색기와 기법 노하우로 다양한 종목을 매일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내가 좋은 종목을 좋은 자리에 고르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시초가라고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시면, 자, 최 박사님 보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 입장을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내가 구경이라도 해보겠다, 돈 받는 거 아니니까 구경해보세요. 시초가라고 세 글자 문자 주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상담이 정말 필요하신 분은 제가 상담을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금양 주주로서 얼마나 힘드십니까? 어떤 분은 퇴직금이 들어가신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대출금이 들어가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부모님 용돈을 또 그렇게 조금 쪼개가지고 넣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참 눈물 났습니다. 다양한 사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엉터리 방송 듣고 여러분들 얼마나 힘드셨어요. 제가 정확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탈출을 최대한 도와드리고 원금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정말 분석 열심히 했으니 매일같이 소통방 들어오고 그 다음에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보고서 받고 꼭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금양주주로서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자 문자로 제가 이제 금양 13만원 물려 있습니다. 현재 물을 탈까요? 물을 타지 말까요? 사야 됩니까? 팔아야 됩니까? 이런 사연들을 적어주세요. 주저없이 하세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누군가는 그 아픈 이야기를 들어주고 해결책을 찾아야 돼요. 그런데 누가 해줬습니까? 맨날 문자 보내줬는데 그거 해줬습니까? 여러분들 다른 방송 보세요. 매수가 매도가 알려주는데 전 그냥 다 알려주는데요. 여러분들 그거 지금 받으려고 영상 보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말이 있어요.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자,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내가 금양 말고 2차전지 물린 게 있다. 에코프로 물렸습니다. 에코프로 적으시고요. BM 물렸습니다. BM 적어주세요. 어떤 분 이거 문자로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조만간 찍을 겁니다. 저는 공약을 지키면은, 공약을 걸면 웬만하면 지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것들을 마음껏 누리세요. 자, 제가 무료로 풀 때 마음껏 누리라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자금은 현재 차기 대선 정치 테마주에 몰려 있습니다. 한동훈과 이재명이 조정이 끝났고 다시 이재명이 올라갔죠. 자, 홍준표와 우원식이 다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12월 23일자 이 4명 중에 또 폭등이 나올 텐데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이 마이너스 2%로 개박살이 나도 결국에는 테마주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12월 23일자 보세요. 1등 오리엔트 전공, 그 다음 죄송합니다. 1등 오리엔트 바이오, 2등 디젠스, 3등 오리엔트 전공이 있죠. 자, 수익률만 봤을 때 1등, 2등, 3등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재명 정치 테마주에 뭘 적어놨나요? 자, 자세한 건 공개할 수 없습니다. 오리엔트 전공, 그 다음에 오리엔트 바이오 적어놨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디젠스는 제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더 열심히 분석할게요. 그래서 상단의 번호로 자, 세 글자 문자로 테마주라고 문자 주시면은 선착순 한정으로 여러분들께 이 정치 테마주 보고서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동훈이 폭등할지 이재명이 폭등할지 우원식이 조정 끝마치고 폭등할지 홍준표가 올라갈지는 12월 23일자 가봐야 알겠으나 결국에는 이 보고서에 있는 종목에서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 010-4010-3663으로 테마주 세 글자 테마주라고 자, 문자 주시고, 자, 이 정치 테마주 보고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내가 이 금양 대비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선착순이니까 얼른 금양이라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자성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유비무환의 자세를 가지라. 내가 내 스스로 준비가 돼 있다면 걱정이 없다는 사자성어입니다. 자, 오늘 투자자로서 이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고 어디까지 내릴지에 대해서 심도 있게 분석해 봤습니다. 진인사, 인간으로서의 일을 할 만큼 다 한 겁니다. 이제 기다리는 겁니다. 하늘의 명을. 여러분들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내려갈지 이 정도 했으면은 금양 주주 중에서 몇 프로 안에 들까요? 0.5% 안에 들 겁니다. 왜? 이거 알고 방송을 듣거나 이해하거나 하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대부분 다 배터리 노래 부르면서 올라가겠지, 기장 올라가겠지, 류광지 하겠지 이런 희망 회로를 굴리는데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올바른 투자가 아닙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야지 하늘도 보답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자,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자, 이거 위치를 모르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을 보신 분들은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단에 링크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인 자동 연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용기 있게 문자로 두 글자만 주저없이 두 글자 금양이라 보내주세요. 그리고 1번 공개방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기 바라며 23일부터 제 방, 제 소통방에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시초가가 텔레방이 필요하다, 종목이 필요하다, 시초가, 그 다음 내가 테마주 관련 종목이 필요하다, 선착순 100분 테마주, 그 다양한 기법과 질문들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은 자 금양 플러스 영상 잘 봤습니다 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소통방 안 들어올 수 있고 시초가, 테마주, 기법, 공부방, 시크릿방을 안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영상이 정말 어찌 보면은 제 기법을 공개하는 건데, 오늘 영상 괜찮았다면은 금양 잘 봤습니다 라고 문자 한 통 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